부산 경남 곳곳을 돌아다니며 숨은 맛집을 찾아내는 맛탐정의 수사일지. 오늘은 매콤하고 고소한 로제 맛의 신세계를 찾아 수사를 시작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맛탐정이 오늘 찾은 곳은 부산역에 자리한 한 음식점. 입소문이 자자한 맛집답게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가게 안은 손님들로 북적이는데요.
야, 비 많이 온다, 비 많이 와. 아우. 야, 아니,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데도, 야, 진짜 많은 분들이 와 계신 거 보니까, 아, 역시 맛탐정이, 예, 잘 찾아온 것 같습니다. 예. 아우, 진짜 많으시네.
아, 비주얼부터 군침이 절로 도는 맛집의 메뉴는 바로 로제 닭갈비. 매콤하고 고소한 로제 맛의 기본을 잃지 않으면서도 이곳만의 차별화된 방법으로 손님들을 사로잡고 있는데요. 일단 중독성 있는 그 맛에 빠지게 되면 계속 찾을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보겠습니다. 아, 맛이 어떻습니까?
어, 로제의 맛이 좀 깊고 맛있습니다.
젊은 사람들이 좀 많이 먹는 건데 좀 입맛에 맞으시는지 궁금합니다.
그 매콤하기가 좀 더 소주 한 잔으로 최고인데.
진짜 진짜 맛있다라는 소리밖에 안 나올 정도로 진짜 맛있고 이 로제가 이 깊고 풍미가 있어가지고 어, 진짜 맛있습니다.
맛집의 로제 닭갈비는 닭갈비뿐만 아니라 쫄면, 떡과 같은 부재료가 함께 들어있어 마치 여러 요리를 먹는 듯 다양한 맛을 한 번에 즐길 수 있는데요.
야, 이 집의 비법을 찾기 위해서 주방으로 제가 현재 급습을 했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제가 그, 아, 뭐랄까, 이 집에 아, 정말 그 비법을 찾기 위해서 좀 급습을 했는데, 아니, 너무 깨끗한데 비법이 어디 있습니까?
네. 네네. 여기 냉장고에 있습니다.
아니, 잠깐만, 냉장고에 있다고요?
네네.
각종 식자재가 정갈하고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 맛집의 냉장고. 무엇이 들어있나 자세히 살펴봤더니 하나하나 날짜가 적힌 닭갈비통이 먼저 보이는데요.
야, 아니, 냉장고를 일단, 예, 열긴 열었는데 날짜들이 적혀 있는데, 날짜는 뭡니까? 얘네 생일이에요?
아니요. <laughs> labeling을 통해서 이제 숙성 날짜를 확인하여 어, 숙성이 다 됐을 시에 그때 이제 손님한테 이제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숙성 시간은 어느 정도 걸립니까?
사십팔 시간 정도 숙성을 하고 있습니다.
사십팔 시간 동안 숙성해서 이제 손님들한테 딱 나가는 거네요.
네.
그럼 하루에 양이 좀 생각보다 많이 나갈 것 같은데 얼마나 나갑니까?
네, 그렇습니다. 한 삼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고 있습니다, 하루에. 네.
와, 삼십 킬로그램.
알맞은 숙성을 통해 더 부드러운 육질과 깊은 풍미를 자랑하는 이곳의 닭갈비. 이 먹음직스러운 양념 또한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닌데요.
여기 바로 이제 재료에 들어가는, 아, 소스에 들어가는 재료들이 싹 다 모였는데, 야, 뭐 생강 있는 것 같고 월계수잎, 뭐 양파, 배, 설탕, 예, 마늘, 고춧가루, 이거는 통후추 같고 이거는 참기름 같은데 맞습니까?
아닙니다. 요거는 매실액입니다.
오케이, 요거 매실액. 예, 거기다가 이제, 아, 요거는 간장 같고 맞습니까?
아니요, 저희 비법 소스입니다. 요거는.
비법 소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 이제, 아, 나온 게 이제, 아, 최종본, 예, 소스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요거는 맞습니다.
네.
예, 아, 한 개 맞았네요.
<laughs>
맛과 향을 더하는 각종 천연 재료와 이곳만의 비법 소스를 넣어 닭갈비 양념을 만드는 이곳. 오랜 시간 연구해 개발한 양념인 만큼 그 맛도 남다르다고 합니다.
요게 이제 어, 최종으로 나오면 이제 아, 닭갈비하고 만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이제 같이 비벼서 저희가 사십팔 시간 동안 숙성을 하여 이제 손님들한테 내어집니다.
맞습니까? 예.
네.
야, 그러면 한 열한 가지 정도가 들어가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마지막에 이제 조리를 다 하고 요 로제 소스를 넣어서 이제 마무리를 하여 이제 로제 닭갈비가 탄생하는 겁니다.
음, 저는 또 개인적으로 제일 궁금한 게 요게 뭔지 좀, 이게 좀 궁금하거든요.
네. 어, 요거는 저희 비법 소스라서 알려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니, 알려달라고 해서 완 건데 안 알려주면 어떡해요?
어, 요거는 저희가 알려드릴 수가 없네요.
요건 안 됩니까?
네, 요거는.
진짜 맛있어요?
네, 맛있습니다.
사장님 맨날 먹어요?
네, 매일 먹습니다.
삼시세끼?
어, 네, 삼시세끼로 먹고 있습니다.
그렇게 먹으면 이렇게 커지나요?
<laughs> 아무래도 맛있으면 그렇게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잘 달궈진 불판과 숙성 닭갈비에 떨리는 첫 만남. 이곳은 닭갈비를 익힐 때도 정성을 다합니다. 먹을 때의 맛과 식감, 여러 가지를 함께 고려해 최적의 상태로 익혀내는 건데요.
이게 좀 볶을 때도 분명히 좀 노하우가 좀 스킬이 좀 필요할 것 같거든요.
이제 일반 닭갈비와 다르게 고기를 저희가 고기 굽듯이 이렇게 앞뒤로 뒤집어야 네, 좀 더 맛이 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야채를 미리 넣지 않고 닭갈비를 팔십 퍼센트 정도 익히고 나서 이제 야채를 넣어야 야채가 숨이 덜 죽습니다.
음.
너무 약한 불도 하면 안 되고 너무 강불을 해서도 안 되고요. 네.
오.
어느 정도 익혀낸 닭갈비에 매콤 로제 소스를 붓고 떡과 옥수수콘, 그리고 식감을 살려줄 갖은 채소까지 넉넉히 놓아서 볶아주고요. 마지막으로 쫄면사리를 넣어 푸짐함을 더한 뒤 고소한 치즈까지 얹어내면 로제 닭갈비가 완성됩니다.
눈으로 확인했고 귀로 확인했으니까 맛탐정이 본격적으로 이번에는 미각으로 제대로 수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뭐 이 순간이 뭐 가장 기대되는데요. 아, 행복한 순간입니다. 오늘의 메뉴는 에, 바로 로제 닭갈비 되도록 하겠습니다. 꼭이요. 오케이. 예.
군침 도는 비주얼에 놀라고 그 맛에 한 번 더 놀라게 된다는 맛집의 로제 닭갈비. 매콤하게 숙성된 닭갈비와 이곳만의 특제 소스가 만나 로제 고유의 맛은 그대로 살리면서 부드러움과 고소함은 배가 됐는데요.
야, 로제 소스하고 특제 소스하고 다 들어간 요 에, 에, 쫄면 싹 요거부터 좀 네, 맛보도록 하고요. 거기다가 치즈 살짝 올려가지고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아, 와, 이건 뭐 근데 반칙 아닙니까 진짜? 예. 음,
메뉴 하나로 즐길 수 있는 버라이어티한 맛의 세계.
닭갈비에 파스타, 그리고 떡볶이까지 먹고 또 먹어도 질리지 않는 일석삼조의 매력을 지녀서 좋고요. 포슬포슬 부드러운 달걀찜과 함께 먹으면 더욱더 맛있습니다.
야, 진짜 이게 로제 닭갈비가 중독성이 넘칩니다. 넘쳐요.
네, 요것도 한번 드셔보십시오.
어휴. 아, 잠깐만. 요거는 아까 그 다른 분들이 드시고 계시던 면 요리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이거 뭐예요?
여기, 여기 여름에도 시원하게 드실 수도 있고, 요 새콤달콤해서 요 로제 닭갈비랑 되게 잘 어울립니다. 같이 드시면 맛있습니다. 네.
음, 진짜 맛있습니까?
네.
집 나갔던 입맛도 단번에 돌아오게 만든다는 맛집의 또 다른 메뉴, 물쫄면. 쫄깃하고 탄력 있는 면발과 새콤한 육수는 로제 닭갈비와도 환상적인 궁합을 자랑합니다. 어, 맛있겠다.
로제 닭갈비 맛탐정이 직접 미각으로 수사를 한번 해봤습니다. 아, 일단 굉장히 <laughs> 맛있고요. 굉장히 매콤하면서도 고소함이 있다 보니까 중독성 있는 맛, 계속 좀 당기는 맛이고요. 거기다가 토핑이 많다 보니까 이것저것 골라 먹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마지막에 느끼함을 쫙 잡아주는 물쫄면까지 궁합이 아, 환상이었습니다.
다채로운 그 맛에 매료된 건 맛탐정뿐만이 아니죠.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우리 손님들도 그 맛에 푹 빠졌는데요. 먹고 또 먹고 젓가락 놓을 새가 없습니다.
음, 맛있는 것 같아요. 이게 로제 떡볶이랑 요새 로제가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
음,
근데 로제 닭갈비는 처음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입맛에 맞아요?
네네.
아, <laughs>
어, 로제 닭갈비라는 걸 애초에 처음 먹어봐서 되게 좀 생소하기도 했는데 맛있고 그리고 쫄면이 이거 조금 매운 감을 잡아줘서 괜찮았던 조합인 것 같아요.
아, 궁합이 좋았다.
네.
야, 사장님, 그러니까 요게 이제 어, 볶음밥 그런 느낌인 거죠?
네, 맞습니다. 이제 로제 닭갈비에만 볶을 수 있는 콘 볶음 공기입니다.
아, 음, 한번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볶아드리겠습니다.
아, 약간 요거를 볶으면은 일단 외관상으로 봤을 때는 그 볶음밥보다는 약간 리조또 느낌이 좀 나거든요.
맞습니다. 그런 느낌입니다.
아, 음, 이게 또 실력이 또 있어야 되거든요.
네, 맞습니다.
밥알이 한 세네 개 또 나가고 이러면은 예, 손님도 막 눈초고 나가고 막 예, 그랬었는데, 아, 역시 사장님답게 밥알이 지금 예, 한 톨도 밖으로 나가지 않았습니다.
<laughs> 네.
아.
로제 닭갈비의 마지막 대미를 장식할 요리는 바로 요 볶음밥인데요. 옥수수 콘이 가득 들어있어 입안에서 톡톡 터지는 식감이 매력적이고 꾸덕꾸덕한 로제 소스와 밥이 만나 마치 리조또를 먹는 듯합니다. 아따, 여기 진짜 끝내줍니다.
여러분들도 대세 중에 대세 로제 닭갈비 드시면서 스트레스도 날려버리시고 힐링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맛탐정이었습니다. 맛탐정 수사 끝!
독보적인 매력이 있는 로제 닭갈비로 손님들의 입맛을 사로잡고 푸짐함을 전하는 오늘의 맛집 대한민국의 로제 열풍을 이어갈 대세 맛집으로 맛탐정이 인정합니다!